안녕하십니까. 거창방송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말부터 이천이십오 년 일월 초까지 우리 거창군에서 준비한 행사 소식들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칠일 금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 거창 문화센터 공연장에서 송년 콘서트가 개최됩니다. 이번 콘서트에서는 박미경, 김태우, 그리고 바다 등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가수들이 함께하는 감동적인 무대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티켓은 십이월 이십일 금요일 오전 열 시부터 현장과 인터넷에서 구매 가능하며 좌석은 선착순으로 배정됩니다. 오늘 현재 인터넷 주문은 매진된 것으로 알려졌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팔일 토요일 저녁 여섯 시 같은 장소에서 최백호 콘서트가 열립니다. 깊고 독보적인 목소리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최백호님의 무대를 직접 만나보실 수 있는 기회인데요. 티켓은 십이월 이십일 오후 한 시부터 구매 가능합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며 음악과 함께 감동의 시간을 가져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축구를 사랑하는 분들께 희소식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삼일부터 십이일까지 구박 십일간 거창 스포츠파크와 제이스포츠타운 일원에서 이천이십오 거창 거창 동계 스토브리그 축구대회가 열립니다. 초등부 축구클럽이 펼치는 열정적인 경기와 팀워크를 함께하며 스포츠의 활기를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자세한 정보는 거창군 축구협회에 문의해 주세요. 네 번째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 수요일 감악산 정상에서 제이십육 회 감악산 해맞이 행사가 열립니다. 새해 첫날 감악산에서 일출을 바라보며 소망을 기원하는 뜻깊은 시간을 가져보세요. 풍물놀이, 초청 가수 공연, 그리고 따뜻한 떡국 시식회가 준비되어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다섯 번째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칠일부터 거창군에서는 모바일 주민등록증 시범 발급이 시작됩니다. 디지털 시대에 발맞춘 이 서비스는 편리함을 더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신청 방법은 읍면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거창군 종합사회복지관에서 이천이십오 년 제일 기 문화교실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십이월 이십삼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접수를 진행하며 다양한 강좌가 마련되어 있으니 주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자세한 사항은 거창군 종합사회복지관으로 문의해 주세요. 거창방송은 앞으로도 지역 소식을 전하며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